Worldwide K-pop channel, one the K. OVEN Radio.
비스트의 오픈 라디오가 열두 시를 알려드립니다.
비스트 가는데?
어, 뷰티가 합니다. 오픈 라디오 오늘도 화끈하게 시작해봐요.
야, 예. 아, 이렇게 매일매일 인사드리니까 우리 팬분들 막 더 보고 싶고 막 그러네요.
아, 목요일 네. 사회의 메인 디제이는 바로 저 동훈입니다.
어, 왜요?
제가 정했어요.
아,
월요일보단 나을 수 있으니까. 네. 자, 제가 준비한 코너, 팬들은 코라면 받으리라 라는 코너예요. 기영 씨 좋아하는 번호가 몇 번이에요?
저는 칠 번이요.
칠 번이요?
네.
그러면 가차없이 칠 번 전화합니다. 네. 이승미님이고요.
어.
자, 승미 양한테 전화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짜고짜 퀴즈를 먼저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화를 또 안 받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렇죠. 요새 또 워낙
전원이 꺼져 있어. 비 소리 후 소리샘
제가 말하자마자 아, 이분 진짜 오분 라디오 보면서 진짜 눈물 펑펑 흘리실 거예요. 학생이거나 뭐 그럴 것 같아요. 현생 씨 전화 좋아하는 번호 알려주세요.
그냥 뭐 중간 번호가 사로 시작하는 거 없나요?
사. 그럼 사십사 번 한번 갈까요? 우리 소연 양.
공부하나 봐.
여보세요?
소연이.
너 누구야?
소연이 뭐해?
아빠 누가 나한테 장난쳐?
소연 씨, 장난전 아니고요. 저는 비스트의 두준입니다.
소연 씨, 우리 비스트예요.
끊겼습니다. 예.
아, 다음 분, 다음 분 가셔야죠.
네.
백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진이 양.
수진 양 전화 걸겠습니다.
여보세요?
우리 수진 씨 핸드폰이죠?
네.
저 동훈인데요.
비스트요?
어, 그렇죠. 비스트예요.
아!
네, 저희가 이제 퀴즈를 바로 낼 거예요.
네.
용준형이 드라마 몬스타에서 맡았던 역할 이름?
요설찬.
아, 자, 첫 번째 거 통과.
좋습니다. 예.
현재 요섭의 트위터 대화명은?
주사모.
아, 어떻게 알지? 준영 씨가 또 강아지를 키우고 있죠.
형님.
아, 형님이? 아, 좋습니다. 아, 또 이렇게.
아, 박수 세 분이 다 맞췄어. 와.
진짜 비스트 맞아요?
아, 예, 수진이 양. 가장 좋아하는 멤버가 또 누구예요?
네. 이경 오빠예요.
이경 오빠.
기광 오빠. 아, 그래서 우리 컬, 네, 통화 연결도 에이제이.
통화
수진아.
어,
진짜 맞아요?
어, 나야.
아, 완전 사랑해요.
아. 비스트 오빠들이 컴백을 했잖아요.
네.
마지막 응원 메시지 보내면서 우리 인사할게요.
네. 사랑해요.
아, 고맙습니다, 우리 수진 양.
고마워요.
네.
안녕.
자, 저희는 어, 우리 시간이 없기 때문에 광고 잠깐 보고 올게요.
음, 일 집 때는 잘 몰랐었죠. 이 집 때는 뭔가 자리 잡은 느낌? 하지만 육 집 미니 앨범은 확실히 좀 다른.
되더라고요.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사운드로 귀를 확 감싸주니까 확실히 달라요. BEAST 육 집 미니 앨범 Good Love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 이번 코너는 비밀상자 노하우 시간입니다.
디제이가 재량껏 뽑아주세요.
네네네. 왼쪽 첫 번째 거.
이거요?
네.
자, 오, 육, 칠, 동훈이가.
아, 아, 본인이.
좋습니다.
자, 왼쪽에서 두 번째 거.
왼쪽에서 두 번째 거. 하나, 둘, 셋. 햄버거 먹방.
햄버거가 바로 오나요?
어.
설마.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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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보통 저는 햄버거를 먹을 때 또 한 입에 들어가야 맛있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하고 삼손을라고 해서 또 삼손으로 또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네. 네. 네.
와구와구 먹어야 돼요.
와구와구. 와구?
와.
오.
맛있겠네.
진짜 맛있겠다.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저희 멤버 중에 현승 군이 또
저는 삼손으로 갑니다.
이렇게 부들부들 떨면서 먹냐?
아니, 아니 현승 군만의 특색이에요. 먹을 때
이 햄버거가 이 세상 마지막 햄버거인 것처럼 먹는데?
내가 널 먹어버리겠다 이런 느낌으로 먹는 거죠.
네.
지금 햄버거 하나 이렇게 오래 끌 수가 없어요. 질문이 많은데 빨리빨리 진행하셔야죠.
그럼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네.
몰라요?
네.
옆에 있는 거 하죠.
여기 있는 거.
네.
오, 육, 칠. 준영이가
햄버거, 햄버거 아래에 있는 거 하죠.
이거요?
네.
하나, 둘, 셋. 광대 크로스핏.
아니 근데 사실 저는 잘 못 웃어요. 잘 웃는 거는 또 기광군이.
아니요, 근데 정말 광대를 활짝 만개하면서 웃는 건 저희 요섭군이.
아, 네. 요섭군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얼굴 마법사네요, 진짜.
네, 좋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노하우 잘 기억하시면서 잘 따라하시길 바랄게요. 네. 자, 이렇게 벌써 목요일 엔딩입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여은영 씨가 보내주셨습니다. 곧 고삼이 될 텐데 정신을 빡 하고 차릴 수 없을까요? 그런 의미로 저의 신청곡은 이럴 줄 알았어입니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Good luck.
Yeah.